아까 2분 10초였던 거 대비해서 30초 정도 빨라졌어요. 확실히 Windows 10으로 업그레이드 하니까 일단 시간이 빠릅니다만. 안녕하세요, 구스파파입니다. 오늘은 제가 컴알못이거든요. 컴알못. 근데 제가 한 10여 년 전에 샀던 노트북이 있습니다. 그 노트북을 업그레이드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 업그레이드를 할 때 어떻게 속도가 좀 개선이 되고 진행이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컴알못인데 제가 어떻게 알았냐? 유튜브에 보니까 상당히 많은 자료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 지식을 유튜브에 올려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해볼 거는 지금 컴퓨터 부팅하는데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거든요. 현재 그 시간과 그리고 Windows 10으로 윈도우를 업그레이드를 해서 그 부팅하는 시간이 달라지는지 하고, 그 다음에 HDD를 SSD로 바꿔서 부팅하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 오늘은 윈도우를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팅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시에 해볼게요. 노트북 전원이 들어온 거 보이시죠? 와, 2분 10초. 사실 이 소리가 나야 정상인데요. 제 컴퓨터가 부팅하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정확하게 2분 10여 초가 걸렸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끄고 윈도우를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Windows 10, Windows 10이죠. Windows 10 업그레이드를 완료하고 했습니다. 지금 한번 켜볼게요. 얼마나 걸릴지. 자, 시작을 누르고 전원을 탁. 와, 너무 궁금하다. Windows 7을 Windows 10으로 바꿨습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이러면 시간이 똑같아지는데, 오, 시간이 1분 30초 대, 그죠? 아까 2분 10초였던 거 대비해서 30초 정도 빨라졌어요. 확실히 Windows 10으로 업그레이드 하니까 일단 시간이 빠릅니다만 부팅 속도는 크게 다르지 않다. 오래 걸린다. 그 다음 시간에는 제가 SSD 메모리를 주문을 해놨거든요. 그게 오면 교체한 다음에 시간이 얼마나 빨라지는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indows 10 업그레이드 방법은 유튜브에 Windows 10 업그레이드 또는 Windows 10 설치를 검색하면 유튜버들이 많이 올려놨어요. 저도 그걸 참고해서 지금 한 거니까 참고해서 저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참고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